안녕하세요. 요즘은 쌍둥이 사주 상담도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해석 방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명리학자들이 쌍둥이 사주 풀이에 대해서 못하고 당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몇 가지 조건만 알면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습니다. 일단 쌍둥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쌍둥이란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하나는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일란성 쌍둥이는 처음부터 두 개의 정자 그리고 두 개의 난자가 만나서 자란 부분입니다. 성별은 다르지만 제 강의를 보시면 알겠지만 사주 세우는 법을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은 이해하고 있겠지만 타고난 명이 동일해도 성별이 다르니 운의 흐름이 반대로 흐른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 상담하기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 태어났지만 형제마다 같은 부모라고 해도 다른 성향을 가지므로 엄밀히 말해서 다른 사람입니다. 그저 같은 날 태어났을 뿐입니다. 그리고 육친의 운용 역시 다르게 작용한다는 법 강의에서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상당히 유연하게 대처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여자는 남자를 볼 때 관성, 남자는 여자를 볼 때 재성으로 보듯이 성별이 다르면은 쉽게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제다신약 남자랑 여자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뭐 물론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은 제다신약일 때 남자는 여자와 돈이 작용하겠지만 여자 같은 경우에는 돈만 작용하겠죠. 같은 조건에서 과연 누가 더 유리한가 불리한가에 대해서는 네, 조금 운용하기 쉬운 부분일 것이라고 봅니다. 일란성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분열이 돼서 두 개로 나누어진 부분이며 성별이 동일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격, 기질, 외모, 디엔에이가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후천적인 요인으로 다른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쌍둥이는 사십 세 이후에 낳을 확률이 늘어나므로 요즘같이 자식을 늦게 낳는 고학력 시대에는 비교적 늘어난 추세입니다. 과거에는 삼 퍼센트 정도였으나 현재는 인공수정도 가능한 것도 사실입니다. 뭐 실질적으로 좀 더 보면은 이제 삼십 이후에 늘어날 확률이 있고요. 삼십오 세부터 이제 늘어날 확률이 있으며 사십 세 이후에 대폭 상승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쌍둥이 사주를 어떻게 판단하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생의 대운을 반대로 풀이하는 부분입니다. 일란성 쌍둥이처럼 반대로 본 부분이에요. 하지만 역운으로 볼 때 이십 대부터 반대로 풀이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히나 초년운으로 부모복이 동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십 대부터 반대로 작용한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생일이 하루 뒤로 보는 법입니다. 일주를 하루 뒤로 보는 부분이에요. 형이나 언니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이며 동생을 하루 뒤에 보는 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형이 경자일이라고 한다면은 동생은 신축일로 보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생시를 하루 뒤로 보는 법입니다. 생시, 다시 말해서 시간입니다. 시간을 다음 시간으로 보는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태어난 시간이 축시라고 한다면은 동생은 인시로 보는 방법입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 자시나 이제 축시 같은 경우에 걸린다고 한다면은 일진도 하루 차이가 날 수도 있겠죠. 네 번째, 대조하는 합으로 보는 법입니다. 대조하는 합이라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계묘 기준으로 본다면은 형은 계묘일주이며 동생은 무술일주가 됩니다. 다섯 번째, 대조하는 충으로 보는 방법입니다. 대조하는 충으로 보는 방법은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형은 계묘일주이며 동생은 정유일주입니다. 그렇지만 사주마다 합으로 볼 경우도 있고 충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생시는 나중에 보고요. 합이나 충으로 보는 것을 우선으로 봅니다. 일반적으로 본다면은 합이나 충처럼 일주를 위주로 판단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일주가 문제가 발생하진 않습니다. 천간합과 지지합은 음과 양의 만남이기 때문에, 그리고 합인지 충인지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음인지 양인지 사주의 전체적인 구성을 보고 판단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그리고 모든 사주의 연월일시에 합과 충으로 봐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 또한 제가 봤을 때는 역시 과도한 집착과 오히려 원래 성분을 파괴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장간 이론에서 제가 설명해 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대운이 반대로 도는 것 또한 사실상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남자는 양간일 때 순행하고요. 여자는 음간일 때 순행하며 반대로 남자가 음간이면 역행을 하며 여자가 양간이면 역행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대운을 반대로 보는 것 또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봤을 때는 반대라고 봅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뭐 유튜브에 보면은 이론만 설명하거나 이론도 제대로 설명 안 하는 부분들도 있긴 하나 개인적으로 저는 구체적으로 답변 드리는 부분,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언니하고 동생 쌍둥이 사주를 봤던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니 사주입니다. 계유, 계해, 계묘, 정사입니다. 일단은 연월일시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언니 사주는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일단은 음기가 상당히 강하다고 생각했고요. 구체적으로 본다면은 목이 하나, 화가 두 개, 토는 없고요. 금 하나, 수 네 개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는 사주이며 신강사주입니다. 음양으로 볼 때는 당연하게도 음기가 강한 편인 사주입니다. 언니는 사업적인 부분에 재능이 많으며 섬세하신 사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했던 부분은 재능적인 부분에서 본다면은 요식업, 교육, 여행, 예체능 이런 부분에서 유리한 것이 사실이며 자유로운 성향을 가진 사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우울하며 걱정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감정관리를 잘 하면은 금수가 강한 사주이지만 운의 흐름에서는 젊은 시기부터 좋은 운으로 흘러갑니다. 비교적 잘 풀린 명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동생입니다. 동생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떻게 풀이하는지 한번 볼게요. 계유, 계해, 무술, 정사입니다. 동생 사주를 본다면은 목이 없으시고요. 화 두 개, 토 두 개, 금 하나, 수 세 개인 구조이며 중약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양으로 볼 때는 음기가 조금 더 강한 게 사실이지만 그래도 중립적으로 보는 것 또한 사실이에요. 동생 같은 부분에는 언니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양기가 많은 부분이지만 그래도 선천적으로 두 분 다 같은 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음기가 더 센 것 또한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동생은 다재다능한 사주이며 철학, 예술, 공직, 상담 이런 부분에서 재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사주입니다. 남을 잘 이해하며 내면, 심리적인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가지며 철학, 상담 이런 부분에서도 관심이 있는 사주입니다. 동생 사주는 음기가 강한 편이기는 하나 동생 역시 운의 흐름을 제가 동일하게 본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부분은 변함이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당연하게도 쌍둥이는 사주를 보면은 비슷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이거는 이론이 아니라 제 경험이고 노하우죠. 당연하게도 가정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틀이 비슷한 부분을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동생과 언니가 비슷한 느낌을 받는 것 또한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운의 흐름에서 언니가 좀 더 오르락 내리락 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동생은 조금 평탄하며 그렇게 운의 기복이 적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